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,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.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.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 샀죠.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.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착한 건가 그대 위한 깊은 내 사랑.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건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. 작은 내 맘 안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.
명훈쌤 생신 축하드리고 근희쌤, 명훈쌤 안전하게 한국 가세요.
명훈쌤 생일 축하해요. 맛있는 거 사주세요.
명훈쌤 35번째 생일 축하드리고요. 2년 동안, 거의 2년 동안 담임 만났, 아예 담임이란다. 선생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3학년 때도 꼭 같은 선생님으로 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명훈쌤 생신 축하드려요. 지금 2년째 같은 반 담임하고 있는데 되게 항상 재밌고 편하게 해주셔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잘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
명훈쌤 생신 축하드리고 1년 동안 저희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필리핀 되게 많이 더울 텐데 화를 그렇게 많이 안 내시고 저희랑 잘 놀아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. 명훈쌤 항상 최선 다하시는 것 같아요. 명훈쌤 할 만큼 했습니다. 이제 그만 쉬십시오.
명훈쌤 일단 저 상혁이고요. 어제 생일에 일단 축하해요. 일단은 조금 홈스테이 기간이라서 좀 많이 피곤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쌤 일단 생일 축하해요. 와.
명훈쌤 생일 축하하고 항상 존경하고 사랑해요. 생일 축하해요.
안녕하세요. 일단 생일 축하드리고 저희랑 필리핀에서 많은 추억 만들고 가요.
둘, 셋.
명훈쌤 생일 축하드려요. 저 어제 명훈쌤 생일인 거 처음 알아가지고 너무 죄송하고 나중에 깐통 하나 사드릴게요.
명훈쌤 생신 축하드리고요. 항상 저희 모두 돌본다고 정말 애쓴다고 하면은 너무 평범한 모범 답안이니까 전 좀 다르게 말하겠습니다. 명훈쌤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새벽마다 일을 엄청나게 길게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 엄청 감사드리고요. 일단 우리가 장난쳐도 우리가 어른 대우를 안 하는 좀 어린 학생이어도 이해해 주시는 게 항상 좀 대단하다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명훈쌤 생일 축하드리고 제가 어제 선생님 선물 드리지 못했지만 내일 제가 두마게티 가서 선물 사드릴게요. 그럼 이만.
명훈쌤 35번째 생일 축하하고요. 3학년 때도 담임돼서 함께 잘 지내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
명훈쌤 생일 축하드립니다. 3학년 때도 저희랑 같이 담임해줘요. 생일빵 좋아해?
명훈쌤, 생신 정말 축하드리고 저희랑 1년 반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파이팅!
명훈쌤 안녕하세요. <laughs> 일단 생일 엄청 축하하고 14기 담임 해주셔서 감사하고 필리핀에서 잘 놀다가 한국 조심히 가요. 명훈쌤 생일 축하해요. 그리고 남은 필리핀 생활 우리 함께 잘해봐요.
명훈쌤 생일 축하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2년 동안 담임 선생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 잘 친하게 지내고 사랑해요.
시작.
명훈쌤 생일 축하해요. 이제 35살인데 맨날 졸업하고 나서는 쌤 생일 때마다 시간 되면 찾아갈게요. 안녕.
기대 오늘까지 돈 달라 했어.
따다다다 따다다.
이런 애가 오면 그림을 망치.
난 플래그 오직 때문에.
명훈쌤, 생일 정말 축하드리고.
명훈쌤 생일 축하드립니다.
말이 좋아해?
명훈쌤, 일단 먼저 제가 드릴 말씀은 일단 생일 정말 축하드리고요.
명훈쌤 다 드렸어요.
과일 좋아하세요? 과일도 먹어요.
채소를 좋아하세요?
물고기를 좋아하세요?
야, 내 새끼들 잘 있으라고 이 새끼들아.